시원한 물놀이를 즐기면서 찜통더위를 날려버릴 수 있는 워터파크가 문학월드컵 경기장에 등장했습니다. 경인방송 후원으로 워터파크에 초청된 지역 아동센터 어린이들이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현진 기자가 함께 다녀왔습니다.
도심 한가운데 풀장과 놀이기구, 천막그늘이 펼쳐졌습니다. 워터파크에선 아이들은 물론 남녀노소 누구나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고 물놀이를 즐기면서 무더위를 식힙니다.
물에 빠지고 수영도 하고 물안경 쓰면서 수영해서 재밌었어요. 기분이 상쾌했어요.
인천 남구에 있는 열여섯 개 지역아동센터에 다니는 어린이 오백여 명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경인방송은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이 워터파크를 무료 이용할 수 있도록 후원했습니다.
인천 남구지역아동센터 협의회 열여섯 개소에서 삼백여 명의 아이들이, 친구들이 같이 왔습니다. 아이들도 신나고 저 또한 선생님 또한 신납니다.
문학월드컵 경기장 공터에 풀장과 놀이기구, 암벽 등반 시설까지 갖춰 시민들은 가까이에서 여름휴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천여 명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이 워터파크는 다음 달 십구 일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경인방송 조현진입니다.